우리 삶의 14만 4천 명의 찬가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무엇이 가치 있는 삶인지, 하나님께 나갔을 때 주님 부르시는 그날 딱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무엇을 평가받을 건지, 우리가 무엇을 가치 있다라고 살았는지 하나님 평가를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재림하는 순간을 오늘 14장 말씀을 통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삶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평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야 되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무엇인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성경은 저희들이 계속 나누었죠. 바다와 바람을 순종케 하시는 예수님. 이 땅에 있는 바다와 풍랑이 있을 때 바다도 또 바람도 순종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믿으시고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이 그분이 시온산에 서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 바다와 바람을 순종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어린 양이 되셔서, 어린 양이라고 표현되셔서 시온산에 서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섰죠? 14만 4천. 예, 14만 4천. 저희 7장 말씀에도 우리가 이 14만 4천 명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었는데요. 14만 4천 명은 유대인의 구원받는 숫자다라고 해석하는 설이 있고, 그리고 모든 구원받은 자, 우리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까지 모두 구원받은 자의 숫자다라고, 상징적이다라고 얘기하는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술이 어떤 건지 확실히 모르죠. 우리가 상징인지 유대인의 14만 4천 명인지, 하여튼 유대인의 14만 4천 명이면 우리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우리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신천지가 말하는 우리 믿는 자의 14만 4천 명이다라고 세시면 안 됩니다. 아멘.
그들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쓴 것이 있더라. 성경엔 인침받은 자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도장받은 자. 여러분, 이 도장받은 자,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소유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이제 종들에게 이렇게 도장 찍는 것처럼 인을 받지 않습니까? 사람의 몸에 새긴다는 것은 소유를 뜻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몸에는 뭐가 새겨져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새겨져 줄 믿습니다. 그 도장이 찍혀져 있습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 표입니다. 아멘. 반면에 믿지 않는 자들은 짐승의 표를 받는 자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표를 받은 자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다. 그럼 이 표를 받는다는 것은 소유를 의미하는 것이고, 충성을 의미하는 것이고, 안전을 그에게 의탁했다는 것을 의존한다는 뜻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오늘 14만 4천 명이 서 있는 그 자리에, 실장에선 14만 4천 명과 수다한 무리라고 했지만, 그 수다한 무리가 우리가 이방인들 우리 가운데 있지만, 우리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온산에 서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시는 그 땅의 백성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온산, 예수님께서는 어디서 재림하시냐면요, 성경에 감람산, 올리브산이라고 하죠. 이 감람산에서 재림하셔서 그 길을 따라서 시온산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으로 입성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감람산 꼭대기에서 내가 다시 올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대한 이야기들을, 징조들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성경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온산에 서셨다. 그것은 이미 입성한 것이죠. 어디서 재림하셨다고요? 감람산에서 재림하셔서 우리는 그 시온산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시온산, 예루살렘, 시온성, 거룩한 성, 그 예루살렘에 입성했죠. 나귀 타고 한번 입성하셨던 그 예행 연습하셨던 그 길, 제자들이 따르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셨던 그 입성을 우리가 그 뒤를 따라서 14만 4천과 우리들이 함께 입성할 줄 믿습니다.
네. 그때의 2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 같고 큰 우레소리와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먼저 우리가 14만 4천 명이 큰 소리로 많은 물소리와 같이 또 큰 우레소리와 같이 또 거문고 타는 자들처럼 타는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가를 부른다. 여기 보니까 새 노래를 부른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많은 물소리, 저희가 이제 저희 섬길교회가 그 표어로 삼은 것이 섬길교회는 많은 물소리와 영광의 빛을 섬길교회로 이렇게 저희가 좀 정했어요. 저희 교회 표어가. 그러니까 우리가 뭘 섬겨야 되나? 섬길 것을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첫 번째는 많은 물소리다. 그리고 영광의 빛을 섬겨야겠다. 두 가지를 했는데, 이 많은 물소리는 그 당시 예수님을 쫓아갔던, 그리고 또 유월절에 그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많은 유대인들이 그곳을, 그 길을 가면서 했던 것이 뭐냐면 말씀을 암송하는 거였습니다. 소리내서, 소리를 내면서 말씀을 소리내서 큰 소리로 암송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주로 시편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 뭐 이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노래들을 암송하면서 올라갔어요. 마치 그것이 어떤 소리였냐면 많은 물소리 같이, 폭포수 같이, 수많은 바닷소리 같이, 폭풍 소리 같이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외치면서, 말씀을 외치면서 소리내서 통독하면서 그렇게 들어갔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많은 물소리와 같고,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죠. 말씀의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우레소리와 같이, 여러분, 이것은 명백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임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우레소리와 같이, 천둥과 같이, 우레소리와 같이 명백하고 명확한 진리의 말씀, 중언부언하는 것이 아니고 명확한 말씀이다 라고는 성경 말씀 얘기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오늘 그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문고, 여러분 그 멜로디가 있다는 거죠. 이건 멜로디 같이 리듬을 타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문고는 곧 우리를 위로하는 찬양이었다. 우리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다. 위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럼 이 많은 물소리는 곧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말씀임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2절 말씀 그 소리가 울려 퍼지고요. 그 소리는 곧 새 노래다라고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오늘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그 따라가는 14만 4천 명이 전혀 다른 존재였고 다른 몸을 가지고 있었고 새로워진 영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부르는 찬양은 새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옛 노래를 벗어서 새 노래가 되었다는 뜻이죠. 여러분, 새 사람만이 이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 옛 사람은 우리는 그 옛 노래를 부르는 거죠. 새 사람만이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그래서 다 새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새 노래를 부르는 이들은 십자가의 보혈로 속량함을 체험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임을 확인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로 깨끗이 씻음받음을 체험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서 새 노래를 부르시기 원합니다. 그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었더라. 이더라. 예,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 새로워진 사람들, 그 사람들은 순결한 사람이고 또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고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다.
양들은 어린 양을 의미하는 것은요, 어린 양이라는 것은 제물을 의미하는 것이죠. 제물로 바쳐질 것을 어린 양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냥 양이 아니라 어린 양이지 않습니까? 어린 양은, 1년 된 어린 양은, 수컷 어린 양은 거짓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흠 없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우리는 속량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어린 양께 속한 자들이다. 그 입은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다. 우리가 죄인이지 않습니까? 우리 입술은 항상 죄를 얘기하는데, 거짓을 얘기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속량함을 받고 다 죄사함을 받고 거짓말이 없고 흠없는 자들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이제부터 이제 세 천사가 나오는데요. 이 세 천사의 첫 번째 천사는 영원한 복음, 유앙겔리온, 영원한 복음을 선포하는 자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복음, 이것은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복음이죠. 마지막 이 이야기를 보면서 마지막 때에 또 구원받을 자들을 위해서 선포될 복음이다라고 해서 그래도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셔서 한 영혼을 더 살리시기 위해 복음을 전하시는 장면이다라고 이야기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영원한 복음, 우리는 다 가졌음을 믿으십시오. 이 영원한 복음을 다 가졌죠. 여러분, 그 영원한 복음이란 그 천사가, 첫 번째 천사가, 세 천사 중에 첫 번째 천사가 외쳤던 그 말이 영원한 복음이죠. 우리 7절 말씀이 그가 외쳤던 소리예요. 우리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아침마다 저희들이 전도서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전도서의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것의 지혜다. 하나님이 경외하는 것이 중요하다. 경외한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내가 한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시죠? 상천지하, 상천지하, 여리고성에서 그렇게 얘기했던 상천지하. 위로부터 하늘, 땅으로부터는 땅, 아래부터는 땅, 상천지하의 하나님. 하늘과 땅의 하나님. 하늘도 만드시고 땅도 만드시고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이 근원을 만드신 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서 말씀의 12장 말씀을 보니까 젊은이들에게 마지막으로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얘기로 우리를 권면하고 있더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을 젊었을 때부터 기억하라. 여러분, 이것이 영원한 복음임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심판하신 하나님, 언젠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심을 기억하라 라고, 그것이 믿음의 첫 스타트죠. 네, 복음의 첫 스타트입니다. 어떤 분들은 말씀을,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하는데 여전히 진화론을 믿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죠. 예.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진화론을 믿고 있으면 첫 단추부터 어긋난 것입니다. 이 첫 번째 천사가 얘기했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8절 말씀 두 번째 천사가 나오죠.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이 두 번째 천사는 이 바벨론에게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다라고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바벨론은 예전엔 애굽으로 시작하죠. 애굽으로 시작해서 소돔과 고모라부터 시작하겠네요. 소돔과 고모라. 더 앞으로 나가면 노아의 홍수 때 세상, 그리고 바벨탑부터 시작해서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애굽 제국, 그리고 애굽 제국 이후에 앗수르 제국, 그 다음에 바벨론 제국이 나오죠. 앗수르 제국 다음에 바벨론 제국이 나옵니다. 이 큰 성 바벨론, 물질 만능주의, 쾌락주의, 이 큰 성, 도시 문화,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제국, 결국엔 이 수많은 믿는 자들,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 이 세상 권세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그들은 다 세상 사람들에게, 사는 인간들에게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심판하시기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이죠. 그 진노를 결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시온산에 딱 오셔서 다스리시면서 통치하시면서 첫 번째 하시는 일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그 왕들, 세상 권세자들, 하나님보다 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기득권자들, 그런 자들을 낮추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왕 중의 왕, 만왕의 왕이 되시러 이 땅에 오시는 것이죠. 오늘 세 번째 천사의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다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오늘 9절 말씀 보니까 세 번째 천사가 외치는 것은 배교하는 자들, 믿는 자들 중에 배교하는 자들, 배신하는 자들, 그 당시에 이제 핍박받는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로마의 핍박 가운데서 배교하는 자들이 받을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진노의 잔을 받을 것이다. 이 당시 이제 배교한다라는 것은 곧 밀고한다는 것이죠. 독립운동가가 그 근거지를 다 부는 것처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발각되고 믿는 자들이 굉장히 많은 죽음을 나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배교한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뭐 종교 바꾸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기로 빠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배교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큰 죄악입니다. 독립운동가들 중에도 이렇게 배신한 분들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큰 위험에 빠뜨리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 배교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핍박시대 때, 네로 황제로부터 시작한 핍박시대 때 배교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배신하지 말아라 라고 진노의 잔을 먹는 것이다. 마치 가룟 유다처럼. 가룟 유다가 배교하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먹었지 않습니까? 결국엔 그 진노의 잔을 마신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말아라 라고 그 이야기를 이마에 손에 표를 받지 말라, 그 짐승의 표를 받지 말아라 라는 표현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우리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잠시 동안의 그 고난과 환난을 피하려고, 고난을 피하려고 진노의 잔을 마시는 자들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밤낮 세세토록 엄청난 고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을 얘기하고 있죠. 쉼을 얻지 못할 것이다. 고난당할 것이다. 잠시 쉼을 얻기 위해서 그 표를 받는 자들은 결국에 쉼을 얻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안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참된 안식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12절 말씀, 이것이 참된 믿음이죠. 우리 참된 안식이죠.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예. 아멘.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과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가 그렇게 인내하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참된 평화를 누리는 자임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언젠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가 그 요한계시록을 제가 이렇게 연구하면서 사실 환란 전 휴거에 대해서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죠? 우리가 환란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휴거시키실 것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많이 이렇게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젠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오시기 직전에 믿는 자들만 환란을 피해서 싹 이렇게 올라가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많이 얘기하고 목사님들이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딱 어떤 구절도 그런 구절을 찾아본 적이 없어요.
찾아본 적이 없어요. 혹시 좀 찾으면 저한테 좀 <laughs> 말씀 좀 해주셨으면. 환란 전 휴거가 아니라 환란을 다 경험하고 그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온산으로 들어간다. 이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요즘 많은 목사님들이 환란 전 휴거를 얘기 안 합니다. 잘. 그래서 환란 후 휴거, 그러니까 환란 후 휴거라는 게 이해가 되시죠? 예, 3년 뭐 반, 뭐 7년 대환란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7가지 뭐 나팔 소리, 뭐 재앙들이 쭉 있지 않습니까? 예, 마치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다 경험했지만 그 가운데 보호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재앙들을 다 눈으로 봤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 재앙을 눈으로 다 볼 겁니다. 다 볼 것이고, 마지막 때에 인구의 반 정도가 다 죽어나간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는 몸이 그때까지 살아있는 자들은 몸이 홀연히 변화될 것이고, 그리고 이미 죽은 자들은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재림하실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예. 그때까지 살아남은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몸이 홀연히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것이고, 그리고 이미 죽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있는 천국의 영혼들이 있다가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올 것이다. 이 시온산, 이 예루살렘이 이 땅에 임할 것이다 라고 믿는 설이 있고, 아니다, 새로운 곳에다가 하나님께서 새 땅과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실 것이다 라는 설이 있고, 이 땅을 새롭게 하셔서 새 하늘 새 땅을 만드실 것이다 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중요하진 않습니다. 예, 그죠? 하나님이 어디에다가 새 하늘 새 땅을 만드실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결국엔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언젠간 추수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인자가 구름 타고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그 머리에는 뭐가 있다고요?
면류관이 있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죠. 인자와 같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면류관을 쓰셨고 그 손에는 뭐가 있으시다고요? 예리한 낫이 있다. 심판하러 오시는 거죠. 추수하러 오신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익은 곡식 중에 알곡과 가라지를 추수하는 것, 이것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하실 일이죠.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시고 싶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시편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시편 말씀 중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은 심판하시는 일인데 수많은 믿지 않는 자들을 죽이셔야 되는, 심판하셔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시편 말씀에 시체가 가득 쌓일 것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은 아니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걸 누가 시키셨어요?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시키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하셔야만 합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다가, 그 틀에다가 피를 내고 그 6600 스타디온을 퍼졌더라. 이런 얘기로 마지막 때에 있을 예수님의 추수, 심판에 대한 믿지 않는 자들과 믿는 자들에 대한, 믿는 자들을 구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장면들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죠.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원래 변호사 역할만 하시고 싶으셨습니다. 예. 근데 검사 역할도 맡으셨습니다. 예. 검사도 하셔야 돼요. 예. 이 두 가지 역할을 다 감당하시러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 추수의 날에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일들을 오늘도 묵상하시면서 모두 다 위로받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